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이 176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할 수 있었던 비결은 자본의 힘이 아니라 대중의 마음을 움직인 결정적인 다른 요소에 있음이 밝혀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011년 12월 2일이라는 날짜는 한국 대중음악사에 있어 하나의 거대한 디지털 제국이 건설되기 시작한 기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이 처음 세상의 문을 연 날입니다. 그로부터 14년이라는 긴 세월이 흐른 지금 이 채널은 구독자 176만 명과 909개의 방대한 영상 콘텐츠를 보유한 거대 플랫폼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최근 지표를 살펴보면 2025년 11월 말 175만 명을 돌파한 이후 단 12일 만에 다시 1만 명의 구독자가 추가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속도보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목해야 할 지점은 그 숫자의 이면에 숨겨진 견고한 신뢰의 깊이입니다. 유튜브 생태계에서 구독자 수보다 훨씬 중요한 지표는 콘텐츠의 생명력입니다. 임영웅의 채널에는 조회수 1000만 회를 넘긴 영상이 무려 100편 이상 존재합니다. 이는 단순히 유행을 타는 단기적 인기가 아니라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소비되는 문화적 자산이 축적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광고 시장에서 이 채널을 프리미엄 인벤토리라고 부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시청자의 충성도가 비정상적일 만큼 높고 평균 시청 시간이 길며 반복해서 영상을 찾아보는 비율이 압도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경제적 관점에서 볼 때 외부의 변동성에도 흔들리지 않는 가장 안정적인 수익 구조와 브랜드 가치를 확보했음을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진정한 차별성은 디지털 공간의 수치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의 팬덤인 영웅시대는 온라인상의 활동을 넘어 현실 세계에서 거대한 선순환의 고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은평구청을 방문한 영웅시대 서부은평방 회원들이 전달한 1천만 원의 성금이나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의 소아암 환아들을 위해 전달된 후원금과 인형들은 이 팬덤이 지향하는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또한 용산구 동자동 쪽방촌 주민들을 위해 19회째 이어오고 있는 도시락 봉사는 누적 후원금 1억 원을 돌파하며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선 사회적 안전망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경제 전문가들은 브랜드 충성도의 외부 확장이라는 개념으로 분석합니다. 팬들이 단순히 앨범을 사고 광고를 클릭하는 소비적 행위에 그치지 않고 자신이 지지하는 아티스트의 이름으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감정적 투자의 단계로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특히 임영웅 팬덤의 주축을 이루는 50대에서 80대 세대는 한국 사회에서 가장 탄탄한 경제적 자산과 안정성을 갖춘 계층입니다.
시니어 소비 시장 보고서에 따르면 이들은 충동적인 구매보다는 가치 중심적인 소비를 지향하며 나눔과 기부에 대한 참여 의지가 매우 높습니다. 이들의 성숙한 소비 패턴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브랜드와 결합하면서 다른 어떤 분야에서도 보기 힘든 건강한 팬덤 문화를 형성한 것입니다. 디지털 공간의 909개 영상은 단순한 볼거리가 아니라 각각이 독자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장기 수익 자산입니다. 한번 제작된 양질의 콘텐츠가 십수년 동안 지속적으로 조회되며 광고 수익을 발생시키는 구조는 자본의 투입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이는 오직 아티스트의 진심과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결합했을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팬들은 댓글을 달고 영상을 공유하며 좋아요를 누르는 행위를 통해 스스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스태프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열정적인 참여는 광고 효과 분석에서 사회공헌 활동이 활발한 브랜드가 그렇지 않은 곳보다 광고 효율이 평균 30% 이상 높다는 데이터와도 일치합니다. 임영웅이라는 하나의 브랜드가 유튜브라는 디지털 영토와 기부라는 현실 세계의 무대에서 동시에 일궈낸 성과는 이제 단순한 연예계 소식을 넘어 경제와 사회학적 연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176만 명이라는 구독자 숫자가 시사하는 바는 단순한 인원수를 넘어 그들이 소비하는 시간의 질과 그로부터 파생되는 사회적 비용의 절감이라는 측면에서 재해석되어야 합니다. 임영웅 팬덤이 구축한 이 견고한 생태계의 다음 단계를 더 구체적으로 확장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아카이브가 만드는 시간의 경제학. 유튜브 채널에 쌓인 909개의 영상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성장 과정을 담은 역사적 기록물이자 24시간 쉬지 않고 가치를 창출하는 디지털 공장입니다. 일반적인 아이돌 그룹의 영상 콘텐츠가 발매 초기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한 뒤 급격히 하락하는 것과 달리 임영웅의 영상들은 이른바 롱 테일 법칙을 철저히 따르고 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를 두고 감정의 축적형 소비라고 정의합니다. 팬들은 새로운 영상을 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수년 전 무명 시절의 영상이나 초기 경연 영상을 다시 찾아보며 아티스트와 함께 걸어온 시간을 복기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반복 재생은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 강력한 추천 지표로 활용되며 결과적으로 광고 단가 상승과 채널 지수 강화라는 실질적인 경제 이익으로 귀결됩니다. 이는 콘텐츠 하나가 단발성 소모품이 아닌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골동품이나 금과 같은 성격을 띠게 됨을 의미합니다. 시니어 팬덤의 디지털 문해력 향상과 사회적 비용 절감. 임영웅 팬덤의 활동은 시니어 세대의 디지털 적응력을 비약적으로 높였다는 점에서도 큰 사회적 의미를 가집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 그리고 온라인 기부 참여라는 일련의 과정은 고령층의 디지털 문해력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국가적 차원에서 추진하는 디지털 격차 해소 사업보다 훨씬 더 자발적이고 효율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사회학적 관점에서 볼 때 팬덤 활동을 통한 정서적 유대감과 성취감은 시니어 세대의 고독감을 해소하고 정신건강을 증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1억 원이 넘는 누적 후원금 뒤에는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존재 가치를 확인한 수만 명의 팬이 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건강은 노인 우울증 예방과 의료비 절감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사회적 이익으로 이어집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진 1,500만 원의 기부가 가진 실제 가치는 그 금액의 수십 배에 달하는 사회적 안전망 구축 비용과 맞먹는 셈입니다. 브랜드 평판의 외부 확장과 기업 마케팅의 변화. 광고주들이 임영웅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그의 깨끗한 이미지뿐만 아니라 그를 지지하는 팬덤의 구매 결정 구조 때문입니다. 임영웅의 팬덤은 아티스트가 광고하는 제품을 구매하는 행위를 넘어서 해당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지까지 감시하고 독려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임영웅을 모델로 기용하는 순간 단순히 물건을 사주는 고객을 얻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브랜드 옹호 집단을 확보하게 됩니다. 실제로 임영웅과 협업한 기업들의 ESG 경영 지표가 개선되는 현상이 목격되기도 합니다. 팬들이 기업의 이름으로 공동 기부를 제안하거나 기업의 선행을 적극적으로 홍보하며 마케팅 비용을 대신 절감해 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자본주의 시장에서 소비자가 생산과 유통, 브랜드 가치 형성 과정에 직접 개입하는 프로슈머의 가장 성숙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디지털 영토와 사회적 금융, 2026년이 증명한 팬덤의 힘. 임영웅이라는 이름 뒤에 붙는 숫자들이 단순한 통계를 넘어 경제적 실체로 변모하는 과정은 2026년 현재 가장 주목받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176만 명이라는 수치는 단순히 영상을 보는 사람의 머릿수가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플랫폼 위에서 활동하는 경제 주체들의 규모를 의미합니다. 특히 14년간 축적된 909개의 영상 데이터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가치가 깎이는 소모품이 아니라 시간이 흐를수록 신뢰와 권위가 붙는 디지털 금광과 같습니다. 디지털 아카이브가 생성하는 무한 복리 구조. 임영웅 유튜브 채널의 핵심 경쟁력은 과거 영상의 현재화에 있습니다. 보통의 콘텐츠는 업로드 직후 조회수가 폭발했다가 급격히 감소하는 반면 임영웅의 영상은 5년 전, 10년 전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매일 새로운 조회수를 기록합니다. 이는 음악 평론가들이 말하는 스테디셀러의 법칙이 디지털 환경에서 구현된 사례입니다. 경제학적으로 보면 이는 투입 비용, 코스트 은 과거에 고정되어 있으나 수익, revenue는 미래로 갈수록 무한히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1000만 뷰 영상 100편이 넘는다는 것은 전 세계 어디에서든 24시간 내내 임영웅이라는 브랜드 광고가 노출되고 있으며 그 수익이 고스란히 팬덤의 복지나 가수의 활동 기반으로 환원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자산적 가치는 향후 임영웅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확장될 때 강력한 재무적 방어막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영웅시대가 정립한 기부 플랫폼 비즈니스. 팬덤 영웅시대의 기부 행보 역시 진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부가 일회성 이벤트였다면 2025년 말부터 2026년 초까지 이어진 기부들은 지역 기반의 정기적 시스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은평, 광주, 전남, 서울 용산 등 각 지역 방별로 이루어지는 기부는 해당 지역 사회의 문제점을 직접 해결하는 마이크로 사회공헌 모델을 보여줍니다. 기업 분석가들은 영웅시대의 이러한 조직력을 탈중앙화된 자율조직 DAO의 초기 모델로 분석하기도 합니다. 중앙의 지시가 없어도 팬들이 스스로 지역사회의 필요를 파악하고 기부금을 모으며 봉사활동을 기획합니다. 이러한 건강한 생태계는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추락하지 않는 가장 강력한 지지대입니다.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팬덤은 외부의 비판으로부터 가수를 보호하는 도덕적 방패가 되기 때문입니다. 시니어 경제의 주역, 적극적 수용자에서 창조적 기여자로. 임영웅 팬덤의 주축인 시니어 세대는 이제 단순한 콘텐츠 소비자를 넘어 경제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액티브 시니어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자산 일부를 팬 활동과 사회공헌에 배분함으로써 은퇴 후의 삶에서 새로운 정체성을 찾고 있습니다. 시니어 마케팅 보고서에 따르면 이들은 자신들이 지지하는 가수의 품격을 높이기 위해 스스로의 행동 거취를 조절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광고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과거 광고주들은 구매력이 낮더라도 유행에 민감한 2030세대를 선호했으나 이제는 실질적 구매 결정권을 쥐고 있으며 브랜드 충성도가 변치 않는 임영웅 팬덤과 같은 시니어층을 영순위 타깃으로 삼습니다. 임영웅이 광고하는 제품이 연일 품절 사태를 빚는 것은 팬들이 제품을 구매하는 행위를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내 가수를 지키는 후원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써내려가는 기록은 이제 단순한 연예계의 성공 신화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76만 명의 구독자와 수천만 원의 기부 행렬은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힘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증명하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숫자의 이면에 숨겨진 임영웅만의 독보적인 경제 생태계와 2026년을 향해 나아가는 그의 브랜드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더 깊은 메시지를 분석해 보아야 합니다. 디지털 영토의 확장, 롱 테일 법칙의 실현.
임영웅 유튜브 채널의 909개 영상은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복리 자산과 같습니다. 경제학에서 말하는 롱 테일 법칙은 하위 80%의 비주류 콘텐츠가 상위 20%의 히트작 못지않은 총합 수익을 낸다는 이론입니다. 임영웅의 채널은 이 법칙의 완벽한 사례입니다. 100편이 넘는 1000만 뷰 영상이 성장을 견인하고 나머지 수백 개의 영상이 팬들의 일상 속에 스며들어 끊임없는 유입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디지털 영토의 확장은 광고 수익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팬들은 과거의 영상을 보며 임영웅의 성장 과정을 복습하고 이는 곧 아티스트에 대한 정서적 일체감으로 이어집니다. 14년 전의 풋풋한 모습부터 지금의 완성된 모습까지 모두 담긴 이 채널은 팬들에게 단순한 영상 저장소가 아닌 추억을 공유하는 성지로 기능합니다. 데이터 분석가들은 이러한 누적형 콘텐츠가 확보한 충성도가 신규 유입보다 훨씬 강력한 브랜드 방어막이 된다고 평가합니다. 시니어 팬덤이 주도하는 가치 소비의 혁명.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행보는 한국 소비 시장의 주도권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50대부터 80대에 이르는 이른바 액티브 시니어들은 과거의 수동적인 소비자에서 벗어나 자신이 지지하는 가치에 과감히 투자하는 주체적 소비자로 변모했습니다. 이들에게 기부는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의 품격을 높이는 고도의 자기표현 방식입니다. 동자동 쪽방촌 도시락 봉사와 소아암 환자 후원 등은 팬덤이 사회적 안전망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활동은 임영웅이라는 개인의 명성을 넘어 중장년층이 중심이 된 새로운 공동체 문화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기업 마케터들은 영웅시대의 움직임을 보며 시니어 시장의 핵심 키워드가 소유가 아닌 기여임을 깨닫고 있습니다. 임영웅 팬덤은 이제 마케팅 교과서에 실려야 할 만큼 독보적인 가치 소비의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브랜드 평판의 완성, 신뢰라는 무형의 자산. 마케팅 ROI 분석에서 사회공헌 활동이 광고 효과를 30% 이상 높인다는 결과는 임영웅에게 가장 적절하게 적용됩니다. 소비자는 이제 제품의 기능보다 브랜드의 철학을 소비합니다. 임영웅의 이름으로 이어지는 기부 릴레이는 대중에게 이 가수는 믿어도 된다는 무언의 약속이 됩니다. 이러한 신뢰 자산은 경기 침체나 유행의 변화 속에서도 브랜드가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주는 가장 강력한 닻입니다. 특히 기업들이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선호하는 이유는 그의 깨끗한 이미지와 팬덤의 구매력이 결합하여 발생하는 폭발적인 시너지 때문입니다.
임영웅이 광고하는 제품은 팬들에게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선한 영향력에 동참하는 매개체가 됩니다. 이러한 신뢰 기반의 경제학은 광고주에게는 확실한 매출 보증 수표를, 아티스트에게는 장기적인 커리어 안정을 제공합니다. 2026년 임영웅 경제 생태계의 미래 지형도. 우리는 앞으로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시스템의 설계자로 진화하는 과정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176만 명의 유튜브 구독자는 이제 하나의 거대한 미디어 플랫폼이 되었으며 팬덤의 기부 활동은 독자적인 사회공헌 모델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2026년 이후 임영웅의 활동은 음악 무대를 넘어 IT, 유통, 복지 등 다양한 분야와 결합하여 더 큰 파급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임영웅 본인의 진정성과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만드는 수평적 관계입니다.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기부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태도에 감동한 팬들이 스스로 움직이는 구조는 그 어떤 인위적인 마케팅보다 강력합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14년 동안 멈추지 않고 성장해온 비결이며 앞으로의 14년이 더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임영웅이라는 하나의 브랜드가 구축한 경제적, 문화적 선순환 구조는 단순히 연예계의 성공 사례를 넘어 현대사회의 새로운 공동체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유튜브 지표와 기부 활동의 시너지를 바탕으로 그 뒤에 숨겨진 더 깊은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현상을 확장하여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경제 효과, 시니어 디지털 혁명. 임영웅 팬덤이 만들어낸 가장 놀라운 변화 중 하나는 시니어 세대의 디지털 전환입니다. 과거 50대 이상의 세대는 디지털 기기 사용에 소극적인 그룹으로 분류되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음악을 더 좋은 화질로 감상하고 유튜브 구독 버튼을 누르며 실시간 스트리밍에 참여하기 위해 이들은 스스로 스마트폰 사용법을 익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취미 활동을 넘어 시니어 계층의 정보 접근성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이를 디지털 소외 계층의 자발적 극복 사례로 꼽습니다. 팬덤 활동을 위해 배운 앱 사용법과 결제 시스템 활용 능력은 다른 소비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온라인 쇼핑, 모바일 뱅킹 등 시니어들의 경제 활동 범위가 넓어지면서 실질적인 내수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시니어들을 디지털 세상의 주역으로 끌어올린 강력한 엔진 역할을 한 셈입니다. 지역 경제의 구원투수, 콘서트 투어의 파급력. 이제 시선을 공연 문화로 돌려보겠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가 열리는 지역은 그야말로 축제의 장이 됩니다. 전국 투어가 시작되면 해당 도시의 숙박시설은 일찌감치 매진되고 공연장 주변 식당과 전통시장은 몰려드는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마케팅 분석 자료에 따르면 대규모 공연이 열릴 경우 관람객 한 명당 지출하는 평균 비용은 티켓 가격의 2배를 상회합니다. 교통비, 숙박비, 식비뿐만 아니라 팬들이 맞춘 상징색의 의류나 소품 구매 비용까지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임영웅 팬덤은 지역 특산물을 대량으로 구매하거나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따뜻한 응원을 건네는 등 성숙한 관람 문화를 보여줍니다. 이는 일시적인 매출 상승을 넘어 해당 지역의 브랜드 이미지를 제고하는 효과까지 가져옵니다. 지자체들이 임영웅 콘서트 유치에 사활을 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광고 시장의 절대 강자, 신뢰의 아이콘. 임영웅이 모델로 나선 제품들의 매출 급증 현상은 유통가에서 이미 전설적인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자동차, 가전제품, 식음료, 의류에 이르기까지 그가 광고하는 브랜드는 즉각적인 신뢰를 얻습니다. 이는 임영웅이 가진 성실하고 바른 이미지가 제품에 그대로 전이되기 때문입니다. 기업 입장에서 임영웅은 가장 안정적인 투자처입니다. 팬덤의 막강한 구매력은 물론이고 광고 모델의 사생활 리스크가 거의 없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오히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의 광고 제품을 적극적으로 구매함으로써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을 독려하기도 합니다. 소비자가 기업의 선한 영향력을 요구하고 기업은 그에 응답하는 새로운 형태의 소비 윤리가 임영웅 팬덤을 통해 실현되고 있습니다.